정구업진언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내안 제신진언 나무삼만다 못다나무 홈도로도로지미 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나무 도로도로지미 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나무 홈도로 치미사바 개경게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금난조우 아금문견덕수지 원해열의 진실로 개법장진언 오홈 마라나 마라다 오홈 아라나 마라다 오홈 마라나 아라다 천수천안과한 자재보살강대원 만무의 대비심 대다라니게 청계수간음 대비주 월야홍심상호신 천비장엄보호지 천안광명병관조 진실어중선밀어 무의심내기비심 송경만족지희구 영사멸제제제어 전령중상동자호 백천삼매도눈수 수지심시강명당 수지심시신통자 세척진로원제 초중부리만정 아금칭송서기 소원종심실원만 나무대비관세여 원화속지일체법 나무대비관세여 원화조득지안 남대비관세여 문화속도일체중 나무대비관세여 원화조득선방편 나무대비관 원하속승반야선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조득 올고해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득 개정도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조등원적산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개무유산 나무대비관세음 문화수등법성신 나야향도산도산자체자 하야향화탕 화탕자구갈 하야향지옥 지옥자소멸 하야향아기 아기자품만 나야향수락 심자주보 하야향축생자득대지에 남무관세음보살마하살 남무대세지보살마하살 나무천수보살마하살 나무여이름보살마하살 나무대륜보살마하살 나무관자재보살마하살 나무정치보살마하살 나무만월보살마하살 나무수월보살마하살 나무군단이보살 나무십일면보살마하살 나무제대보살마하살 나무본사이미타불 나무본사이미 나무본사이미타불 신묘장구대다라니 나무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야 파로기제 세바라야 무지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롱니가야 옴살바바에 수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남마가리다바임마말야 바로기제세바라 다바니라 간타남마 하리나야 마발다 이사이미 살발타 사다남 수바나예염 살바보다나 바바마라 미수다 감단야타 오마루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아래 마하무지 사다바 삼마라 삼마라 하리나야 구로구 칼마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하미연제 다라다라다린나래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민마라 한마라 물제네 해로게 세바라라 미산 나사야 나베 삼미삼미 나사야 모하자라 미산 나사야 호로호로 마라 호로 하레 반나마 나바사라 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못자 못자 못다야 못다야 메다리야 니라간타감마사날사남 파라하리나야 마낙사바하시타야 사바 마하시타야 사바하시타예 세바라야 사바니라간타야 사바 바라하 목하싱하 목하야 사바하 반나마 하따야 사바하 자그라 욕다야 사바하 상카섬나네 못다나야 사바 마허라 구타다라야 사바하 밤마사간타이사지체다 하리나 이나야 사바하 멱그라 잘마이 바상나야 사바하에 나무라 탄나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지 세바라야 사바하에 나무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지 세바라 사바하에 나무라 단나다라야야 남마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일세동방결도랴 이세남방득청양 삼세서방구정토 사세북방연안각 도량청정무아의 삼보철용강차지 아금지성묘진언 원사자비밀가호 아석소주지야 개유무시 탐진치 종신구이지소세 일체야금계참회 나무 참제엽장부승장불 보광왕 하렴조불 일체항하 자재려광불 백어항하사 결정불 진이덕 금강경강소보계삼불 보광월전묘음존왕불 한이장만이보적불 무진양 승왕불 사자월불 한이장엄주왕불 제보당만이 승강불 살생중재금밀참매 투도중재금밀참 사음중재금밀 참매 망어중재금밀 기어중재금밀 참매 양설중재금밀 참매 악구중재금밀 참매 탐매중재금밀 참매진해중재금밀 참매치암중재금밀 사임의 백겁적십제 일념동탄젠 여분고처 멸진무유여 재무자성중심기 시방멸시제영망 재망신멸양구공 시증명이진 참매 참매진너놈 살바못자무지사다야 사버 옴 살바못자무지 사다야 사바하 옴 살바못자무 사다야 사바하 준재공덕지적정짐상성 일체지대나 무능침신 천상의 빈간 수봉여불등 우차여이주 정행무등등 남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남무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남 칠구지 불모대 준재보살정법계진어 옴 남옴 남옴 남 호신진넌 옴 시림옴 옴 시림 관세음보살 본심민묘진넌 육자대명왕 옴마니 반메 홈 옴마니 반메 홈 옴마니 반메 홈 준재진넌 남무사다남 삼맥삼못다 부치남단야 타우 홈자래 주례 준제사바하 부리무홈자래 준제사바하 부리몸자래 주례 준제사바하 부리 아금지송대준제 즉발보리 광대원 원하정예 속보며 원하공덕계성치 원하승복변장어 몽공중생성불도 열애 십대 발원문 원하영리 삼막도 원하속단 탐진치 원하상문불법수 원하근수계정예 원하향수제불아 원하불태보리심 원하결정생안양 원하속경나이미타 원하분신변진잘 원하강도제중생 발사홍서원중생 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다 법문무량서원아 굴도무상서원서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단 자성법문서원 자성불도서원성 발언이 규명래 삼부 남무상주시방법 남무상주시방법 나무상주시방성 남상주시방 나무상주시방법 나무상주시방성 나무상주시방불 나무상주시방법 남상주시방성.